국세기본법 제43조 과세표준 신고의 관할 제1항입니다. 과세표준 신고서는 신고 당시 해당 국세의 납세지를 관할하는 세무서장에게 제출하여야 한다. 다만 전자신고를 하는 경우에는 지방국세청장이나 국세청장에게 제출할 수 있다. 제2항 과세표준 신고서가 제1항의 세무서장 외의 세무서장에게 제출된 경우에도 그 신고의 효력에는 영향이 없다. 납세자에게 있어가지고 과세표준 신고서를 어느 세무서장에게 제출하여야 하는 규정에 대한 부분이고요. 납세 의무자는 원칙적으로는 해당 납세지를 관할하는 세무서장에게 과세표준 신고서를 제출을 해야 되지만 해당 관할 세무서장 외의 다른 세무서장에게 제출을 한다 하더라도 그 신고는 적법한 신고로 봐줍니다. 이는 납세자의 절차적 권리를 보장하기 위한 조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